자, 이렇게 두 개를 봤고요. 우리 또 alt 중에서도 조금 많이 오른 애가 있죠. 어, 모네로님도 오르셨네요. 모네로는 보지 마시고요. 거래량이 매우 없어요. 이더, 이더도, 어, 꽤 많이 올랐네요. 꽤 많이 올랐다. 지금 조금 빠진 상태인데, 어, 양봉을 하나 길게 조금 뽑아줬네요. 그래도 아직 박스권을 못 나가는 상태이고, 어, 위에는 하락 추세선이 내려오고 있네요. 아직 이더는 아직까지는, 어, 진입하기가 조금 곤란해 보이고요. 다음 리플 한번 볼까요? 음. 리플은 일단은 일봉을 먼저 봅시다. 음. 어, 양봉을 찍어줬고 거래량은 전일보다 높네요. 어, 제가 그어놨던 이백이십칠, 육 라인을 지켜주는 모양새를 보여주네요. 아, 좋아요. 좋아 보여요. 리플도. 어, 우리 예전에 리플 가상매매에 한번 설정한 적 있었죠. 음, 가상매매. 진입가가 그때 얼마였죠? 이백이십칠 원. 일 차 목표가 이백삼십오 원. 어, 이게 언제, 언제 설정했죠? 이날, 이전에 설정했나? 이날 설정했나? 어, 방송을 다시 돌려봐야 될 것 같네요. 음. 진입가 이백이십칠, 목표가 이백삼십오. 어, 오늘 이백삼십오를 넘은 것 같죠? 자, 이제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 어, 오늘 여기 있다. 이백삼십칠. 자, 일 차 목표가는 실현됐죠? 자, 우리 진입가. 자, 우리 공부하면서 리플로 가상매매 한번 설정했잖아요. 진입가 이백이십칠. 자, 일 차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이백삼십오. 자, 일 차 청산 됐어요. 어, 일 차 수익 실현이 됐고요. 이 차 목표가 어디였죠? 이백오십 원이었어요. 음, 좋죠? 음, 이백오십 원 한번 봅시다. 손절가 어디였죠? 손절가? 손절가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사. 한 요 정도 됐겠죠? 뭐 안 왔죠? 어, 손절가는 이백이십사였는데 손절가는 오지 않았고 진입가에서 이렇게 수익을 내줬죠? 어, 일 차 청산은 됐고요. 자, 이 차 청산이 가능한지 한번 봅시다. 요게 이백오십 원까지 요 정도 가격이죠. 요 정도 가격. 어, 요 정도 가격이 되면은 이제 우리가 공부하면서 이거 우리 같이 설정을 했었잖아요. 음, 그래서 요 매매가 실제로 성공을 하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그래서 공부도 더 하고, 음, 음, 좋네요. <laughs> QTM, QTM 한번 봅시다. 제가 QTM은 잘 안 보는데, 어, QTM은 여기 즐겨찾기에도 없어요. <laughs> QTM이 어딨나? QTM, QTM. 어, QTM은 갑자기 많이 올랐네요. QTM은 한국 차트가 없던가요? 어, QTM은 빗썸 차트가 없나 보네요. 자, 유에스디로 봅시다. 아, 오늘 많이 상승을 해줬네요. QTM은 이제 선도 없죠? 제가 안 보는 코인이라 선도 안 꺼놨는데 지금 한번 그거 봅시다. 어. 음... 지금 차트가 조금 에러가 났나봐요. 잘 안 눌려요. 자, 차트는 간단하게 요렇게 한번 그어볼 수가 있고요. 우리 공부했듯이 요거는 매물대 지지선이 될 수도 있고 저항선이 될 수도 있죠. 음, 지금 일단 중간선은 넘어졌네요. 자, 이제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요 아래 지지대를 지금 보시면은 요때 한번 쳐주고 요때 한번 지켜줬죠. 어, 그리고 중간 지지선은 요때 한번 돌파를 하려다가 못했죠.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돌파를 한 상태죠. 그럼 만약에 내려오면은 여기를 지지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시고, 지지를 한다 하시면은 자, 일 차 저항대 여기 이렇게 세지는 않아요. 음, 전고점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걸려있죠. 어, 저항대가 되기 한 십일 달러 정도의 저항대가 있기는 한데 요거는 그렇게 크지 않고, 그 다음 저항대는 제가 그어놨던 십이 달러 선, 음, 십이 달러 선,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삼천오백 원 정도 되겠죠. 어, 프리미엄이 좀 붙어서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여기를 지지를 하는지 잘 확인을 하시고 돌파도 하는지 요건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넘어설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 못 넘어선다면은 이제 다시 내려오는, 어쩌면 요 아래까지 다시 확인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면 단기적인 목표는 십이 달러 맞나요? 예, 십이 달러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 한국 가격으로는 만 삼천오백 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조금 뒤로 봅시다. 음, 그거 말고는 조금 그렇네요. 자, 한 시간 봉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봅시다. 어, 지금 거래량이 많이 줄고, 어, 음봉으로 됐죠? 음, 요게 지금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어떻게 마감을 한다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 지금 보면은 거래량이 빨간색일 때 조금 많이 터졌어요. 어, 그거는 아직 어, 주체적인 힘이, 어, 상승은 아니라고 봐요. 근데 요 돌파했던 게 그 비슷한 거래량 수준으로 돌파를 했죠. 그래서 조금은 이게 그냥, 어, 큰 세력 없이 개인들의 쏠림 현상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 가격을 지켜주나 잘 확인을 하시고요. 일단 당장은 십오 분 후에 이게 거래량을 넘지 않는 음봉이거나 거래량을 넘는 양봉인지 어, 확인을 하시면 돼요. 제가 볼 땐 십오 분 남았기 때문에 거래량은 이 전봉을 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전봉을 안 넘는다고 치면은 요게, 어, 지금 가격 정도? 어, 요 몸통보다는 이제 위였으면은 좋은데 뭐 요 아랫꼬리는 깨지 않는 정도, 음, 요 정도를 지켜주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만약에 내려온다 치면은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는 아주 쉬워요. 어, 여기까지 내려오는 건 아주 쉽고, 지금은 만약에 박스권을 형성한다. 박스권이 약간 이렇게 크면은 위에까지 아니면 보통 중간까지 박스권을 형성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진입하기 좋은 가격은 아니고요. 일단 기다리세요. 기회는 주니까요. 우리는 줄 때 들어갑시다. 음, 약 십 달러 정도. 그리고 한국 차트로, 아, 이거 한국 차트가 없었지? 자, 한국 차트는 뭐로 볼 수 있을까요? 우리 트레이딩 뷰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QTM, 어, 한국 차트가 있나요? 비파, 비파 없네요. 한국 차트가. 음, 양봉으로 전환했는데 약 십오 분 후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큐텀은 지금 저 빗썸을 보시면은 빗썸 사이트를 잠깐 들어갈게요. 자, 가격을 보시면은 만원대 코인이에요. 만원대. 어, 이클은 벌써 만 칠천 원이네요. 어, 어디 뭐냐, 퀀텀. 음, 만원대 코인이에요. 만원대 코인이 두 개가 있는데, 지난 방송에도 얘기를 했듯이 만원대 코인은 되게, 어, 개인들도 그렇고 세력들도 그렇고 이렇게 세력 그 가격 장난치기가 아주 좋아요. 앞자리도 일인데다가 가격적인 부담도 없고, 다른 애들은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죠. 팔백, 삼십, 삼십, 육만. 그래서 만원짜리 코인을 라이트코인이나 뭐 그 정도까지 올리고 싶다. 아니면 십만 원 정도, 모네로처럼 십만 원처럼 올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다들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원대 코인을 가지고 놀기 좋은데, 먼저 관심을 받은 코인은 이클이 먼저 관심을 받았어요. 어, 만원대 코인이 만 이천 원 정도 했었나요? 만 이천 원 했었고, 어제, 어제 제가 방송에 만 삼천 원 정도 봤던 것 같고, 아니 십삼 달러니까 만 오천 원 정도 됐었나요? 만 사천 원?
그리고 지금은 만 칠천 원. 음. 얘는 퀀텀은 하, 실제로 우리나라 빗썸에 상장하면서 가격이 많이 펌핑이 됐었다가 지금 많이 내려온 상태죠. 그 위에 매물이 아직 엄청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는 만 오천 원이 되기 전까지는 매물대가 너무 많기 때문에 매매하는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봐요. 오르면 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펌핑이 돼서 당, 당장 올랐지만 위에 매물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수익 실현이 아니라 그 본절 수-, 실현이죠. 본절. 야, 본절이다 팔자 해가지고 다시 가격이 내려올 가능성이 커요. 얼추 좀 되셨나요? 퀀텀은 한국 차트가 없어서 분석을 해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퀀텀이랑 뭐 봤었죠? 알트코인.